형들이 에, 가나안 땅에 살던 형들이, 가족들 또 그 식구들이 먹는 문제가 해결되지 않고 애굽에 양식이 있다는 소리를 듣고 어, 왔습니다. 양식을 구하러 왔습니다. 그런데 정말 어, 놀라운 일이 기다리고 있었죠. 자기들이 애굽에 팔아버린 어, 그 막내가 어, 있었던 겁니다. 근데 그들은 전혀 뭐 단 영 점 일 퍼센트도 예상을 못하는 상황이 벌어졌죠. 그래서 이제 곡식 사서 이제 가면 되는데, 이제 어제랑 이렇게 쭉 지나온 QT 내용을 보면은 요셉은 딱 본, 보니까 안 거예요. 아, 내 형들이구나. 곡식 사러 왔구나. 그래서 이제 뭐를 딱 트집을 잡습니까? 어, 저들이 정말로 어, 예전에 그 모습 그대로인가 변했는가 예, 좀 테스트하려고 너희들이 정탐꾼이지 딱 이렇게 물어본 거죠. 어, 지금 애굽을 정, 정탐하러 왔지 어, 하면서 막 몰아붙입니다. 그러니까 형제들이 막 혼비백산 해가지고 어, 이제 어제부터 보면은 막 감옥에도 들어가고 그럽니다. 삼 일 동안. 그러니까 아니다, 우린 아니다, 절대로 우리는 정탐꾼 아니다. 그래? 정말 그래? 그러면 너희 가족들이 어떤 가족들로 구성되어 있고 뭐 어디서 왔고 뭐 이런 것들을 다 물어봅니다. 뭐 그러니까 우리가 열두 명인데 형제가 어 열한 번째는 없어 사라져 버렸고 어 지금 열 명이 왔고 막내는 지금 아빠랑 같이 있다, 이런 얘기를 하죠. 그러니까 너희들 말이 진짜 사실이냐? 진짜 사실이면 너희들 중에 어? 한 사람만 여기 좀 잡혀져 있고 볼모로 내가 데리고 있을 테니까 너희들 가가지고 곡식도 아버지한테 전해주고 막내 데리고 와. 그러면 내가 너희들 말 믿어줄게. 어, 내가 어? 정탐꾼이 아니라는 거 내가 믿어줄게. 그 상황까지 이르게 된 거죠. 그리고 이제 오늘 본문으로 들어오게 된 겁니다. 그러니까 이십일 절에 보니까 <laughs> 자기들끼리 이제 난리가 난 겁니다. 왜 지금 이렇게 지금 혼비백산했을까요? 예전에 요셉 잊어버렸을 때도 아빠가 그렇게 힘들었다는 걸 알거든. 그러니까 다시 가서 베냐민 데리고 올 거 생각하니까 이거는 도저히 아버지한테 이거는 몹쓸 짓이다. 우리 아버지가 아마 이거 허락 안 해주실 거다. 그리고 자신들이 했던 그 과거에 요셉에게 행했던 그 악행이 막 떠오르기 시작합니다. 그러면서 연결시킵니다. 아, 오늘 우리가 지금 이렇게 고통당하는 게, 오늘 우리가 지금 이렇게 곤경에 빠진 것은 그때 우리가 아우의 일로 말미암아 이렇게 지금 상황, 우리가 범죄했기 때문에 어? 그가 애걸할 때에 그의 마음의 괴로움을 보고도 우리가 듣지 않았기 때문에 우리에게 괴로움이 왔구나. 역지사지가 된 거죠. 그러니까 그 상황이 되니까 느껴지는 거예요. 그때는 이 형들이 얼마나 악했냐면은 요셉을 구덩이에 넣었어요. 구덩이에 넣고 말씀을 읽어보면 태연하게 옆에서 밥도 먹었습니다. 그러니까 자꾸 구덩이에서 요셉이 형들 꺼내주세요, 나 살려주세요, 계속 그렇게 말하거든요. 근데도 이들은 태연하게 밥을 먹었던 형제들입니다. 그때까지만 해도 뭐 별로 양심의 가책도 없고 그냥 저 미운 놈 없애버리면 우리 그래도 아버지한테 나름 사랑받고 지금보다 나아지겠지, 이렇게 생각을 했던 거죠. 그런데 그때는 전혀 뭐 그렇게 양심의 가책이 없었는데 오늘 보니까 완전히 그냥 마음이 뒤집어지는 겁니다. 우리가 범죄하였다, 괴롭다, 막 이런 말들을 막 서로서로 합니다. 그러니까 르우벤이 또 이십이 절에 보니까 어, 내가 너희들한테 그때 어, 분명히 그렇게 하지 말라 했지. 그치? 첫째 형은 그렇게 팔지 말자 했잖아요. 나중에 자기가 구해가지고 아버지한테 데려다 주려고 그렇게 했거든요. 그러니까 르우벤은 또 거기서 하, 내가 어, 너희들한테 말했잖아 하면서 니네들이 내 말 안 들었으니까 지금 피값을 치르는 거 아니야? 막 이런 얘기들을 막 서로 합니다, 앞에서. 그러니까 이십삼 절에 보니까 통역이 <laughs> 통역이 있어요. 그래서 요셉이 못 듣는 줄 알았습니다. 요셉이 히브리 말을 알고 있는 거지. <laughs> 다 듣고 있는 것이. 얼마나 이 상황이 웃깁니까? 그런데 이십사 절에 요셉이 복받쳐서 <laughs> 도저히 그 상황이 여러 마, 뭐 만감이 교차했겠죠. 어, 그 형들, 형들의 모습과 과거에 또 자기가 팔렸던 그 상황과 이제 그 상황 가운데 이제 잠깐 나가서 울다가 들어오고, 그리고 결국 시므온을 결박하고 이제 형제들 어쩔 수 없잖아요. 방법이 없으니까 이제 그 주는 곡식 가지고 갑니다. 예, 보니까 요셉이 돈도 다 다시 도로 넣어주고, 어, 몇 가지 좀 살펴보면 이십일 절에 보면 이제 그들이 자기들이 지금 요셉을 팔아넘겼던 그 과거 일을 후회하고 있고 자기들이 범죄했다고 고백하고 있고 지금 이렇게 어, 너무나 지금 그들에게는 마음이 괴롭고 힘든 상황이 돼버린 거죠. 여러분, 고난이 왔기 때문에 깨달은 겁니다. 고난이 왔기 때문에. 연수로도 따져도 이십 년이 넘는 시간 만에 깨달은 거예요. 그렇지 않아요? 요셉이 지금 서른 살 총리가 되었잖아요. 몇 살 때 팔렸죠? 열일곱 살에 팔렸죠. 그러니까 십삼 년이죠. 그리고 칠 년의 풍년이 지났죠. 그러니까 이십 년이죠. 그리고 흉년이 몇 년 지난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최소한 이십 년 이상의 시간이 흘러서 그들의 진퇴양난, 어쩔 수 없는 최악의 상황에 그들이 빠진 상태에서 그들은 자신들의 과거를 돌아보고 후회하고 지금 자신들의 잘못했다라는 것을 깨닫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히려 이들에게 지금 닥친 고난이 이들에게는 축복이에요. 이 형제들은 모르죠. 그런데 여러분 기억하세요. 하나님은 하나님의 자기 백성의 죄악을 깨닫게 하실 목적으로 고난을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복이에요, 지금. 물론 시간은 너무 오래 걸렸어요. 이십 몇 년이 걸렸어요. 그들은 그 이십 몇 년 동안 한 번도 뭐 아버지에게 뭐 고백을 했다거나 자기, 자기들이 팔아버린 요셉을 찾으려고 했다거나 어떠한 음, 자신들의 악행에 대한 분명한 뭐 회개나 어떤 변화나 없었습니다. 그런데 만약에 이들은 지금 이 상황이 안 벌어졌으면 이렇게까지 자기들의 과거를 돌아보면서 후회하지 않았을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상황이 되니까 이렇게 고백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자기 백성을 깨닫게 하시기 위해서 고난을 주시는 분이십니다. 모세가 신명기 팔 장 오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직전에 마지막 설교에서 너는 사람이 그 아들을 징계함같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징계하시는 줄을 마음에 생각하라. 이게 하나님이 선택한 자기 백성이면은 시간이 어떻게 될지, 되는지 모르지만 언젠가는 때려서라도 깨닫게 하시고 돌아오게 한다. 이것이 성경적 관점입니다. 잠언에도 잠언 삼 장 이 절 대저 여호와께서는 그 사랑하시는 자를 징계하시기를 마치 아비가 그 기뻐하는 아들을 징계함 같이 하느니라. 아버지가 결국 징계한다는 거예요. 이스라엘 역사도 마찬가지죠. 항상 이스라엘 자손들이 믿음으로 잘 살다가 또 막 우상 숭배하고 불순종의 길로 가면 또 옆 나라들을 들어서 회초리를 썼죠. 징계했죠. 그래서 가만히 보면은 하나님의 백성이 어 만약에 본인들의 어 죄악으로 말미암아 깨닫지 못하고 계속 간다. 근데 하나님 백성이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이렇게 고난 가운데 밀어넣으시고 징계 가운데 밀어넣으시고 돌아올 수 있는 기회를 주시는 것, 어, 참 우리 하나님 대단하신 하나님인 것 같습니다. <laughs> 여러분, 고난을 우리가 받을 때 있습니다. 물론 우리를 시험하는 고난도 있습니다. 우리 믿음이 자라도록 어, 욥처럼 뭐 이렇게 고난을 줄 때가 테스트, 시험할 때가 있죠. 그거 말고 우리의 고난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교만으로, 우리의 탐욕으로 그렇게 해서 고난을 당하고 만약 있다면 그건 정말로 감사한 일이죠. 아, 하나님께서 나 지금 깨닫게 하는 거구나. 하나님께서 돌아오라고 하는 거구나. 그러면 빨리 깨닫고 회개하고 돌아와서 다시 우리의 자리에 돌아와야 될 줄을 믿습니다. 이게 축복이에요. 왜냐하면은 저는 그걸 너무 많이 느끼거든. <laughs> 우리 그런 거 많이 느끼지 않습니까? 예, 정말 그게 은혜예요. 그 고난을 당하는 순간은 너무 괴로워요. 근데 아, 막 너무 죽을 것 같아요. 너무 고통스러워요. 하지만 그 가운데 버티면서 말씀 붙들고 버티면서 묵상하고, 아 그래, 하나님께서 이거 나 고치시, 고치시려고, 하나님께서 이거 나 바꾸시려고, 깨닫게 하시려고 회초리 드셨구나. 아, 감사하다, 감사하다. 주님이 여러분들을 사랑하시기 때문에 그 고난을 주신 줄 믿습니다. 만약에 고난 가운데 있는데, 만약에 죄악 가운데서 계속 행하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징계가 없다, 그럼 사생아죠. 하나님 백성이 아닙니다. 계속 갑니다, 그냥. 근데 세상 사람들이 우리가 봤을 때는 뭐야, 하나님 안 살아계셔? 이렇게 말할 수 있죠. 근데 아니에요. 그냥 하나님의 백성이라면 반드시 하나님은 돌아오게 하시지만 그게 아니면 사생아라고 성경을 보면 나와 있습니다. 하나님 자녀가 결론적으로는 하나님이 선택한 백성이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죄악 가운데 고난이 온다는 것은 가장 큰 복이다. 요한계시록 삼 장 십구 절, 무릇 내가 사랑하는 자를 책망하며 징계하노니. 사랑하는 자를 책망하며 징계한다고 합니다. 그러므로 네가 열심을 내라, 회개하라. 그러니까 결국은 회개하고 돌아와서 나중에 이제 우리가 뒷부분 보면 알겠지만 요셉 앞에서 얼마나 자기네들이 이제 변화된 모습을 보입니까? 우리 뭐 어, 차라리 우리를 죽여라, 어, 베냐민은 살려줘라, 막 이런 옛날과는 완전히 백팔십 도로 다른 모습을 보이죠. 여러분, 고난이 주의 백성들에게는 축복인 줄 믿습니다. 예, 고난 받으실 때 괜히 막 또 하나님 모른 체 하지 마시고 빨리 회개할 거 있으면 회개하고 엎드릴 거 있으면 엎드리고 돌아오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이십이 절에 루벤, 루벤이 또 그 상황에서 첫째잖아요. 어쨌든 지금 막 상황이 너무나 지금 이렇게 괴로우니까 뭐 합니까?
형제들을 탓하고 있습니다. 원망하고 있습니다. 야, 분명히 내가 그때 어, 구덩이에만 던져 놓으라고 했잖아. 왜 너희들이 미디안 상인들에게 팔아버렸니? 하면서 너희들이 내 말 안 들어서 그래 라고 하면서 지금 현재의 위기를 누구의 잘못으로 돌리고 있습니까? 형제들의 잘못으로 돌리고 있어요. 근데 그의 말이 맞나요? 물론 일면 맞는 부분도 있습니다. 예. 그런데 궁극적으로는요, 그 책임을 면할 수가 없어요. 왜냐? 형제들의 그 악행을 옆에서 보면서도 적극적으로 말리지 않았어요. 그게 문제예요. <clears throat> 다시 말하면 소극적인 죄를 저질렀다 이 말이에요. 적극적인 죄는 아니지만 형제들이 막 끌어내서 미디안 상인한테 팔 때 야, 그거 하지 마라, 그러지 마라, 야, 그건 아니다, 막을 수 있었다 이 말이에요. 형제들을 말릴 수 있었다 이 말이에요. 그런데 자기도 말없이 그냥 동조한 겁니다. 그러니까 적극적인 죄는 아니지만 소극적인 죄, 죄처럼 이렇게 참여를 한 거예요. 여러분, 같은 결국은 같은 무리가 된 겁니다. 같은 무리가. 그러니까 가만히 보면 그런 사람들이 있어요. 이게 어리석은 사, 참 어리석은 사람들이에요. 내가 시간이 지나고 고난에 빠져서 돌아보면 나는 책임이 없다 이렇게 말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나 적극적으로 안 참여했다. 나 그냥 가만히 있었다. 아니요. 그 사람도 소극적인 죄를 저질렀고 그 무리 속에 같이 있었기 때문에 한 통속이 되는 겁니다. 지금 루벤이라고 뭐 특별히 다를 게 있어요? 주님 눈에 다 똑같아요. 결국은 우리가 지혜로운 성도로 주의 백성으로 살아가기 위해서는요, 지금 이때라도 루벤은 앞장서 가지고 우리가 그것 때문에 잘못한 거야. 자기가 지금 다시 이렇게 돌아봐야지. 자기가 오히려 더 지금 적극적으로 지금 자신들의 죄를 드러내야죠. 지금이라도, 지금이라도. 근데 지금 다른 사람 탓만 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만약에 우리가 그렇게 실수를 하고 그래, 그 당시 때는 우리가 좀 그냥 모르겠다 하고 이렇게 지나갔던 그런 순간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 자체도 잘못된 것이고, 만약에 하나님께서 기뻐하시지 않는 상황 가운데 놓여지고 우리가 뭔가 발언을 할 수 있는 기회가 생기고 바꿀 수 있는 상황이라면 여러분, 말하고 바꿔야 됩니다. 소극적인 죄도 죄입니다. 내가 아무 말 하지 않았다? 내가 저 사람 죽이지 않았다? 형법도 마찬가지잖아요. 우리나라도.
방조죄가 있잖아요. 살인 방조. 내가 살인하지 않아도 옆에서 그냥 보고만 있어도 그것도 죄입니다. 똑같은 원리예요. 그렇기 때문에 적극적으로 나서서 어, 주의 백성들이 또는 하나님의 어, 영광이 가려지는 그런 상황 속에서는 이거 아니야. 어? 우리 이 길로 가면 안 돼. 말을 해야 돼요. 액션을 취해야 돼요. 여러분, 그런 용기와 지혜가 있는 주의 백성들 되기를 바랍니다. 한 가지만 더. 이십사 절에 보면 요셉이 그들을 떠나가서 울고 다시 돌아와서 그들과 말하다가 이제 시므온을 결박해서 이제 넣죠. 왜, 왜 울었을까요? 요셉이? 이제 그들은 자기네들의 말이 요셉을 못 알아먹겠다 생각했겠지만 요셉은 다 듣고 있는 거예요, 지금. 분명히 자기 이십 년 전에 그 과거에 자기가 울면서 형들한테 구덩이에 빠졌던 것, 미디안 상인들로부터 팔려서 애굽으로 왔던 것, 뭐 보디발 집에 감옥에 뭐 여러 생각이 들었을 겁니다. 그런 마음도 분명히 있었을 것이고, 두 번째는 어떤 마음이었을까요? 자기는 하나님 앞에서 그 과거에 우리 지난 지난 지난주인가요? 자신의 모든 상처가 다 하나님께서 회복시켜 주셨다는 걸 우리 알고 있잖아요. 봤잖아요. 그러면서 첫째 아들의 이름을 내가 과거를 다 잊어버렸다. 과거의 상처를 다 잊어. 그래서 지금 이 상황은 그 형들을 향한 어떻게 보면은 측은히 여기는 마음, 긍휼히 여기는 마음, 그 마음이 지금 발동하고 있는 거예요. 요셉 안에는. 아, 지금 잘못했다는 걸 깨닫고 있구나. 어? 나는 이미 용서했는데 저 가지고 계속 괴로워했구나. 이십몇 년 동안 괴로워했구나. 만약에 진짜 형에 대한 그 복수심이 있었다면 지금 이 상황이라면 울 게 아니라 뭘 해야 돼요? 미소를 지어야지. 잘 됐네. 어? <laughs> 때가 됐네. 이제 그리고 웃어야죠. 울었단 말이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요셉의 원수잖아요. 원수가 자신의 범죄한 일 때문에 두려워서 막 떨고 있는데 뭐 얼마나 통쾌할 수 있겠습니까? 그런데 아니에요. 요셉은 그 원수의 괴로움까지도 함께 슬퍼하고 있고요. 같이 아파하고 있고요. 그 원수까지도 불쌍히 여기고 있어요. 울고 있어요. 요셉에게 이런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이 나오는 거예요. 아, 물론 원수가 전혀 저기 뭐 회개하고 있지도 않고 자신들의 잘못을 고백하고 있지도 않고 그렇다면 그건 또 다른 문제지만, 지금 완전히 자기네들은 멘붕이 와서 울면서 우리가 잘못했어, 그때 우리가 왜 그랬을까 하면서 그냥 그 모습을 보니까 측은한 거야, 안타까운 거야. 원수의 괴로움까지도 함께. 여러분, 바로 이 요셉이 형들에 대한 마음이 바로 주님이 우리를 향한 마음입니다. 우리가 원수 되었을 때 주님 앞에서, 우리가 주님 앞에서 완전히 죄로 원수 되었을 때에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으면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신 거예요. 원수 같은 나를, 죄로 말미암아 주님과 나의 관계 끊어져 버린 나를, 소망 없는 나를 불쌍히 여기시고 눈물 흘리시고 측은히 여기시고, 그래서 하나밖에 없는 아들을 죽이면서까지 저와 여러분들을 우리 하나님이 구원하신 줄을 믿습니다. 물론 쉽진 않겠죠. 물론 쉽진 않겠지만 궁극적으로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이 마음까지 가야 될 줄 믿습니다. 근데 이 마음은 절대로 우리 안에서 나올 수가 없어요. 절대로 내 안에 나올 수 없어요. 이것은 누가복음 십 장 이십칠 절 말씀처럼 하나님을 먼저 사랑하고 하나님과의 관계가 거룩운동을 통해서 잘 되어 있을 때에 하나님께서 부어주시는 사랑의 마음과 힘으로 그 원수까지도 불쌍히 여기는 거지, 내가 맨정신에는 원수를 절대로 불쌍히 여길 수가 없어요. 로마서 십이 장 십구 절에 보면 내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친히 원수를 갚지 말고 진노하심에 맡기라. 기록되었을 때 원수 갚는 것이 내게 있으니 내가 갚으리라 하고 주께서 말씀하시니라. 네 원수가 주리거든 먹이고 목마르거든 마시오라. 그리함으로 네가 숯불을 그 머리 위에 쌓아놓으리라. 결국은 원수가 공격에 빠졌을 때에, 원수가 어려운 상황에 처했을 때에 오히려 그를 도와줌으로 말미암아 그를 부끄럽게 만들어라. 이 숯불에 관해서 저번에 말씀드렸죠. 우리 미라클교회 모든 성도님들은, 주의 백성들은 이러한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과 긍휼까지 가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안에 나올 수 없어요. 주님이 주셔야 돼요. 주님이 주셔야 돼요. 오늘도 그 마음 사모하시면서 나갑시다.